네, 남양주병 김용민입니다. 우리 법원 행정처장님, 뭐 다른 분들 마찬가지지만 이번 국감은 내란의 실체를 확인하고 그것을 어떻게 청산할 것인가, 그리고 제도개혁을 어떻게 이끌어낼 것인가의 국감입니다.
예.
사실 올해 아니면 못해요. 내년만 돼도 다시 내란 청산을 내년에 하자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올해 다 마무리 지어야 되죠. 동의하시죠?
예, 저희 재판도 진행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런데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 조희대 대법원이 5월 1일 날 전원합의체 판결을 서두른 이유가 도대체 뭘까? 왜 갑자기 저렇게 나왔을까? 대선에 개입하려는 고의가 진짜 없었던 것일까에 대해서 여전히 의문입니다. 그래서 전체 큰 그림을 봐야 됩니다. 한번 큰 그림을 한번 같이 보시죠. 자, 12.3 내란의 목적은 왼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독재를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독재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정적을 제거해야 되고, 독재를 완성시키고 그 다음에 무엇을 하느냐? 개헌을 합니다. 개헌 다음에 뭐 하느냐? 간선제로 바꿔서 윤석열 대통령 더하고 나중에 김건희 대통령 만들겠죠. 자, 그리고 정적 제거는 어떻게 하느냐? 부정선거론을 끊임없이 들고 나옵니다. 그러면서 정적의 대표격인 이재명 대통령을 다시 당시 당대표를 제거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A급 수거 대상으로 제거를 하고 혹은 사법살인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지금은 허황된 것처럼 보이지만 상당히 많은 증거들이 드러났습니다. 하나씩 보시죠. 자, 독재 완성 어떻게 해? 윤석열이 독재 완성을 위해서 계엄을 선포합니다. 자기가 영구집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다음 보여주시죠. 그 다음에 개헌을 시도하려고 합니다. 최상목에게 보낸 저 문건에 보면은 국회를 해산시키고 비상입법기구를 만드는 것을 추진하는 것입니다. 국회 비상입법기구 만들어서 뭐 하겠습니까? 중요한 법들을 만들고 개헌까지 나가는 것이죠. 다음 보여주시죠. 그 다음엔 간선제를 도입해서 윤석열 3선하고 김건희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 들어가는 겁니다. 이 노상원 수첩에 나오죠? 윤석열 3선 하겠다라는 거, 3선 집권이 노상원 수첩에 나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자, 봐요. 이게 허황된 얘기인 것 같지만, 자, 부정선거론이 바로 간선제로 가는 중요한 근거입니다. 직접선거 맡겨놨더니 부정선거 하더라. 그러니 간접선거로 바꿔서 대통령 체육관 선거 하겠다. 비상입법기구 만들어서 만들겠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정적 제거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독재 완성 위해서 국회에 저렇게 계엄군 들어오지 않습니까? 이재명 당시 야당 대표를 포함해서 수많은 국회의원들 싹 다 잡아들이려고 했죠. 오늘 재판 중이죠. 다음 보여주시죠.
예, 부정선거론을 입증하기 위해서 선관위를 침탈합니다. 입증이 아니라 만들어내려고 했겠죠. 작두까지 만들어가지고 가져가서 손가락 절단해가면서 고문하려고 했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자, 그렇게 해서 이재명 당시 이재명 대표를 제거하려고 했습니다. A급 수거 대상으로 물리적으로 제거를 하거나 혹은 그게 무리다 싶으면 사법살인을 하려고 한 겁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A급 수거 대상으로 물리적 제거하려고 할 때 이런 식입니다. 수용장소 이동 중에 사고, 가스 폭파, 침몰, 격침, 난사, 헬기 침투. 예, 불행하게도 제 이름까지 있네요. 이렇게 A급 수거 대상은 물리적으로 죽이려고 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라면 사법살인 방식으로 갔을 것입니다. 어떻게? 부정선거를 통해서 이게 부정선거 자체가 내란이다. 여기 이제 북한 살짝 끼워 넣겠죠. 내란이다. 내란으로 사법살인을 하려고 했을 겁니다. 거기에는 법원이 동원되는 것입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다음. 자, 내란을 실행하기 위해서 12.3 비상계엄 선포했는데 이 3부, 삼권분립 계속 강조하는 이 3부는 각각 어떤 조치를 취했는지 볼까요? 국회. 국회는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바로 통과시켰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일부는 계엄 해제 방해했고 오늘 추경호는 조사받고 있습니다. 자, 국회는 보여주시죠. 비상계엄 위헌이라고 바로 선언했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행정부는 어떻게 했는지 볼까요? 행정부 한덕수 비상계엄 불법서 보완하려고 서로 문건 주고받고 웃고 난립니다. 최상목 비상입법기구 설치하는 거나 예산 지원하려고 하고 있고, 박성재 구치소 수용 인원 챙기려고 하고 있고, 계엄군 경찰은 국회 들어오고, 여기는 어떻게 봤습니까? 비상계엄 합헌이라고 본 겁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사법부 뭐 했나 볼까요? 조희대 사법부는 그날 대법원장 지시로 비상계엄 심야 간부 회의를 소집합니다. 그리고 나서 나왔던 기사가 이겁니다. 계엄사령관 지시와 비상계엄 매뉴얼에 따라 향후 대응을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고, 우리 법원행정처장은 비상계엄이 합헌적이라면 계엄에 따라 할 조치가 있다라고 하면서 합헌임을 전제로 한 조치들을 논의했습니다. 사법부 합헌을 전제로 논의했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자, 보십시오. 이 3건 중에 국회만 유일하게 비상계엄 위헌이라고 하고 적극적으로 싸웠습니다. 물론 국민과 함께. 다음 보여주시죠. 결국에 비상계엄은 실패했죠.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조희대 사법부가 plan B를 가동합니다. 보여주시죠. 그 plan B는 대선 직전 이재명 후보 자격 박탈을 시도합니다.
파기환송으로. 바로 이겁니다. 갑자기 튀어나온 게 아니에요. 다시 보여주시죠. 원위치. 예. 아니요. 대법원의 종합 그림을 볼까요? 대법원은 뭘 했는지 이 내란에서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다음 페이지. 사법내란에 대법원은 비상계엄에서 사법살인을 도우려고 했고, 물론 합헌이라고 계속 강변하지만 만약에 비상계엄이 유지됐으면 사법살인에 동원됐을 겁니다. 그게 실패하니까 플랜 B를 가동해서 후보 자격 박탈하려고 한 거예요. 조희대의 일관된 고의가 보이지 않습니까? 다음 보여주시죠. 이게 허황된 것 같죠? 다음 페이지. 전두환 내란과 비교해 보시죠. 똑같습니다. 왼쪽에 독재 완성, 군사독재했죠. 개헌, 국회 기능정지시키고 비상입법기구로 개헌했습니다. 다음번에 간선제, 전두환 대통령을 만들고 50 후계자 문건이 나와서 노태우 대통령 만드는 문건까지 나왔습니다. 다음 오른쪽에 이재명 제거는 김대중 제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내란으로 사형 선고한 거 아시죠? 자, 보십시오. 김대중 제거 플랜이 작동됐고 1981년 1월 23일 날 대법원에서 사형을 확정시켰습니다. 대법원이 동원됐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계엄을 해제합니다. 이런 내란의 완성, 전두환 내란의 완성에 대법원이 개입했고 동원됐어요. 윤석열의 내란에도 조희대 대법원이 동원됐고 그 역할을 하려고 했습니다. 부인하지 마십시오, 이걸.
예, 간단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신 이제 부정선거 관련해서는 이제 제가 청구를 기각하고 저도 이제 공격을 많이 받은 입장에서 제가 알고 있는 사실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12월 4일 날 12시 20분에 이제 연합뉴스 기사 이 부분이 도대체 어떻게 나왔는지를 제가 이제 우리 공보관한테 다시 한번 물어봤습니다. 공보관 이야기로는 그때는 이제 검토 중에 있다 이런 이제 취지 이야기만 했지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상세히 한 적이 없다는 건데, 제가 기사 내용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2시 20분에 이제
사장님, 그렇게 답변하실 게 아니라 사법부가 입법부처럼 위헌이다라고 바로 선언했어야 된다는 걸 지적하는 겁니다. 그거 안 했죠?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아까 말씀을 제가 이제 그 우리 서영교 의원님 질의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다 말았습니다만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제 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당시에 이제 포고령 내용 자체의 위헌성이라든지 그 당시에 저희들이 이제 상황 인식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저희들 입장에서는 이제 이게 위헌성이라는 데 대해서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합헌성을 전제로 대책 마련한다든지 검토한다든지 한다든지 하는 것은 그 제가 이제 12시 50분에 도착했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1시 1분에 이제 이렇게 해제 결의가 이루어졌지만 그 이전부터 벌써 이제 국회에서 정말로 우리 우원식 의장께서 이제 절차에 따라서 이제 이 해제를 위한 어떤 소집 절차를 진행 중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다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포고령에 나와 있는 비상계엄의 사유라고 하는 것들이 저희들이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사유들로 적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또 우리 조희대 대법원장님께서는 이제 그 잘 아시겠지만 이제 그 2018년도에 이 비상계엄의 어떤 위헌성을 갖다가 최초로 선언한 그런 이제 대법원 대법관 중에 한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상계엄의 어떤 요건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분이라서 그래서 이거는 위헌성이라는 지적을 해서 저희들은 하고
사후적으로 이제 온 국민이 비상계엄 위헌이라고 해요. 하지만 비상계엄이 선포되고 진행되고 있을 때 용기 있게 얘기할 수 있냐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 용기 있게 얘기 못했으면 그 이후에 사후적으로 비상계엄 위헌이다. 지금은 다 얘기할 수 있어요. 그걸 묻는 게 아닙니다.
위원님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안 되겠습니까? 위원장님 조금만 더 부연해서 말씀을.
아니, 저도 같은 취지의 질문입니다. 네, 같이 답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우선 이 내란을 성공시키려 한 세력 아직도 있습니다. 국회에도 있고 사법부에도 있고 검찰 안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국정감사는 내란에 대한 책임 소재를 밝히고 또 정치적 추궁을 하고 차후에 재발 방지를 위한 여러 가지 제도 개선이라든가 개혁 조치 이런 걸 강구하는 국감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내란을 성공시키려 했거나 방조했던 세력, 또 내란이 성공했더라면 기회와 출세를 보장받을 수 있었던 그런 위치에 있던 사람들은 이 국감을 방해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부딪히는 겁니다. 그래서 내란 극복이 참으로 힘든 겁니다. 바로 이 법사위원회의 국정감사가 그런 최전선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법사위원장에게 온갖 시비를 걸고 있는 중이죠. 네. 자, 그래서 자, 포고령을 보시면 정당 정치활동 금지, 집회 시위 금지, 언론 출판 통제 위반자 처단한다. 이런 게 돼 있으니까 당연히 이 원초적으로 무효인 것이죠. 네. 그런데 이 자리에서 똑같은 이 피감기관으로 나온 며칠 전이에요. 서울고등법원장, 중앙지방법원장이 나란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란죄의 재판의 신속성과 또 내란죄를 엄히 처벌함으로써 사법정의 회복을 여러 위원님들이 추궁을 하니까 아직 재판 중이므로 다툼의 여지가 있어서 답변 제한된다는 취지로 얘기하는 겁니다. 자, 법원행정처장님, 전두환 유죄 확정까지 몇 년 걸렸습니까?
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17년 걸렸어요.
예.
그러면 그동안에 국민들은 무죄 추정 원칙 때문에 전두환 일당에 대해서 정치적 책임 추궁을 안 해야 맞는 겁니까? 그것이 국민적 정의감입니까?
답변해 보십시오. 그러면 거기에 국민들 입틀막 하는 것이 무죄 추정이니까 우리가 판단할 때까지 가만히 있어 하는 것이 법원의 자세입니까?
위원님 한 말씀만 지금
그게 맞는 자세입니까? 아닙니까?
예, 위원장,
아니겠죠. 국민 공감을 얻을 수 없겠죠. 그러나 엊그저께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법원 행정처장님도 그와 별로 다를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12.12 전원합의체 판결로 스스로가 나중이지만 17년 만이지만 가만히 있다가 17년 만에 이 위헌 불법 계엄도 사법적 심사의 대상, 처벌의 대상이다 라는 걸 스스로 부정한 거예요. 사실 행동으로는 부정했어요. 아주 비겁한 겁니다. 왜? 한쪽 세력이 아직 살아있으니까요. 정권은 5년마다 바뀌니까요. 행정처장님은 이 긴급회의, 대법원이 소집한 긴급회의가 12시 20분에 아마 공보관을 통해서 보도가 나갔을 것인데 저는 한 번도 사법부의 그런 회의가, 대법관들이 모이는 회의가 공보관을 통해서 나가지 않은 걸 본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돌발적으로 나간 것처럼 모양새를 꾸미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볼 때는 이미 그것은 12시 20분에 첫 보도가 나갈 때는 다 예비된 거예요. 그 전에 사전에 치밀하게 내란 기획자들과 한통속이 돼서 왜 그런 보도를 기획하고 내보냈느냐. 그 혼란의 와중에 국회가 계엄 해제를 못하도록 150석 차는 것을 내란 수괴는 막아야 되고 군을 동원했던 것이고 또 그 옥신각신하는 와중에 그럼 빨리 공보관을 통해서 이 사법부 판사들도 모여서 긴급회의하고 있다라는 모양새가 중요한 것은 국민들에게 이 계엄은 필요성과 정당성이 있다. 그러므로 국민에게 오신과 잘못된 오신에 대한 확신을 주려 한 의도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추궁당하시는 겁니다.
그 부분 한 말씀만 좀 드리면 되겠습니까?
네, 계속 우발적이라 하시겠죠?
아닙니다. 한 가지만 좀 팩트만 말씀을 좀 드릴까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말씀하신 그 이제 연합뉴스 기사에 이제 여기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제 12시 20분에 이렇게 이제 그 회의 기사를 입력한 걸로 나와 있는데 그때 이제 그 처장과 뭐 차장 등등 모여서 논의 중이다 돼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그때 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12시 50분에 지금 이제 그 사람 데리러 와서 왔는데
알았습니다. 그러면 행정처장님은 그 말할 자격이 없으세요. 주무신 분에게 뭘 추궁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기사가 틀렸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 겁니다.
만약에 전두환 때처럼 판결 보고 판단해 달라고 아까 하셨는데요. 12.12 전원합의체 판결 내용에는 일부의 소수 의견은 그것도 있습니다.
이미 내란 세력이라고 하지만 정치적으로 승리를 했고 그 토대로 여러 차례 선거도 이루어졌으니까 판단할 수 없다는 사법 자제론을 펼친 소수의 의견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대부분의 당시의 판사들은 전두환 때처럼 순응을 했고 내란 세력의 승리 위에 부귀 영화를 누린 겁니다. 위헌 불법 체제를 구축한 후에는 어느 누구도 별 방법을 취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까 김용민 의원이 적절하게 지적했어요. 81년 1월에 내란 세력이 승리한 이후에 정치인 김대중 정적에 대한 사형 선고를 하고 그제서야 그 다음날 계엄을 해제하는 겁니다. 그 사이에 사법부는 침묵하고 순응하고 보상을 다 받았어요. 그것이 사법부의 흑역사입니다. 어느 누구도 그때를 통렬하게 반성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우리 위대한 국민들께서 이 여의도로 달려나와서 국회를 지켜주고 계엄군을 막아내고 또 소수의 양심 있는 군인들이 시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명령을 거부한 채로 소극적 임무 수행을 하지 않았더라면 그 모든 우연이 겹쳐서 국회가 계엄 해제를 해내지 못했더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다 죽었어요. 사법살인 이루어졌어요. 그냥 죽이지는 않습니다. 살인을 정당화하기 위한 재판을 거쳤겠죠. 바로 여러분들의 사법부가 그게 손발이 됐겠죠. 통치 도구가 됐겠죠. 그래서 대법원과 법무부가 합수 지원했겠죠. 그걸 그대로 정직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합법이라면 준비를 했었어야 됐지 않겠느냐. 그게 솔직한 그때의 정서였을 겁니다. 지금 와서 그때 주무시고 계셔서 늦게 갔다 못 갔다 하시는데요. 믿어드리겠습니다만 그때 참석하신 분들은 그런 심정이 아마 있었을 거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자, 그렇다면은 아까 김용민 위원께서 잘 지적하대요. 질타를 했어야 됐지 않겠습니까? 이 위헌은 고민할 필요가 없었다 그랬으면 그 고민을 방치하면 시간이 가면은 어떻게 돼요? 그 위헌 체계가 힘을 얻고 구축을 하게 되는 겁니다. 불법 체계가. 사람이 다치게 됩니다. 국민이 다치게 됩니다. 나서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한 영장 기각은 결국은 바로 그런 사법부의 치욕, 치부를 반복해서 반복했기 때문에 그걸 가리기 위해서 자기 방탄용인 거예요. 내란 공범임을 시인하는 방탄 결정인 거예요. 사실은.
조희대 사법부는 비상계엄의 그 엄중한 순간 국민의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고 나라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풍전등화 같은 순간에 눈치만 보다가 아, 이거 전두환 때처럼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혹시 저 친정 쿠데타 세력, 친위 세력들이 잡으면 우리도 협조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마음이 훨씬 더 강했다. 자석처럼 거기에 끌려가셨다 라는 걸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위원장님 잠깐만 말씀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답변하십시오.
예. 위원장님께서도 이제 법관 시절 저희 후배들이 많이 존경하는 한 분으로서 말씀하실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까 이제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여러 차례 이제 그 직후에 국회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당시에 지금 그 당시도 그렇고 지금 그 후에도 그렇고 비상계엄 자체가 이제 위헌이라는 데 대해서는 아마 전 국민적인 여야를 불문하고 다 공감대가 이루어진 걸로 알고 그 부분에 있어서 신속하게 우리 헌법 질서가 회복된 데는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 국회에 계신 여러분들의 어떤 노력과 그리고 호언의식을 가진 많은 시민들의 도움 덕분이라고 저희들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저희 사법부 입장에서는 언제나 심판자의 역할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 한 발자국 늦게 모든 일을 해야만 하는 그런 이제 구조적인 문제점에 대해서는 좀 이해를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당시 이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헌재 헌법재판소 대행도 그러면 그날 이제 4일 아침에 이제 대행이 이제 비상 상황에 신중하고 민첩하게 대응하겠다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포고령 위헌성 논란에 대해서 검토하겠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생각해 보겠다 이런 답변만 했고 민변에서 4일 날 그 비상계엄위원회 헌법소원을 제기한 직후인 12월 6일에도 현 상황 관련해서는 전국이 혼란스러울수록 헌법이 작동되어야 하고 헌법이 작동되는 것은 헌재가 기능을 같이 하는 것과 맥락을 같이 한다 이렇게만 답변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행정처장님 잘 알겠습니다만 실제로 전개되는 일은 결정적인 것은 다 그 말씀 진정성 있게 안 들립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다 배치되는 거예요. 아까 이성윤 위원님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지귀연 재판부는 지귀연 판사는 경제식품보건 담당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심판자, 객관적인 심판자로서 제대로 사건 배당도 안 하시는 거예요.
그 확인해
그리고 재판을 굉장히 늦게 늦게 하는 거예요. 네.
봤습니다만 이제 최초에 이제 이 사건 뭐 이른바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성실하게 내놓질 못하는 겁니다. 이미 많이 첫 단추부터 꼬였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이 내란을 제대로 책임 추궁하고 원인을 밝히고 앞으로 그와 같은 일을 드러나지 않게 어느 누구보다 책임져야 될 국민의힘당에서 이렇게 시시때때로 내란을 방해하고 있는 거죠. 질서 지켜주시고, 네, 돌려드릴게요. 네, 자, 진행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주질의를 모두 마쳤습니다.